어, 깜짝이야. 뭐예요? 네.
스볼캡 온 다음에 좀 쉴 줄 알았는데 쉬지도 않고 계속 하시네요.
네, 지금 외국 skateboarder들 스폰 나가야 될 것들 이제 정리해서 보내야 돼가지고 총 네 명께 나가는데 그걸 좀 정리하려고 빨리 보내줘야 돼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배송이 되게 늦어지거든요.
네.
국제 배송이.
네.
그래가지고
네 명의 분이 이렇게 많아요?
이게 지금 아직 두 명 거밖에 안 돼요.
와.
전 세계 각지에 있는 boarder들한테 스폰이 나갑니다. 지금 어디 어디 나가냐면 지금 블레이크라는 친구인데 미국으로 나가게 되고요. 이렇게 하트가 날라와요. 받고 싶어하는 옷들을 이렇게 해서 보내주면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보낼 수 있는 거를 찾아가지고 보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친구 한 명 나가야 되고, 그리고 스페인 막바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한 번 나가고, 캐나다에 있는 딜즈라는 친구 하나 나가고, 그 다음에 디즈라고 저희 받고 있는 노르웨이로 총 네 개가 나갑니다.
아. 네.
네 개의 나라로 나가서 그 스케이터들이 라보로스 옷을 입고 represent 하는 거죠.
근데 아까 봤는데 태그를 안 해주던데요?
태그요?
네.
그건 뭐 자기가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뭐 상관없어요, 그거는.
아.
얘네들은 다 클로징 스폰을 받고 있어요. 받는 친구들 되게 많아요, 다.
아.
근데 라보로스 옷이 좋다, 마음에 든다.
음.
근데 그 친구들이 꼭 그것만 입고 살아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.
음.
저희 옷을 좀 받아서 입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보내주면은 그 동네에서 입고 represent 합니다. 같이 타는 boarder들 친구들이 어 이건 어디 거냐 이렇게 자연스럽게. 그래서 지금 막바에는 조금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대요. 그 친구들이 좀 잘 타서.
어, damn. 그러면 이거 또 이것도 싸겠네요?
그렇죠. 이제 여기 있는 제품들 중에 보내줄 수 있는 제품을 찾아서 준비를 해서 보내줘야 돼요. 이 모자! 이것도 이제 가빈 씨가 그때 쓴 모자 이 비닐을 보고 마음에 든다고, 이게 진정한 스케이터의 모자 같다.
아. <laughs> 새끼. 좀 멋은 안 해요. 이 블레이크예요, 뭐 디지예요, 뭐 어떤 친구구나.
블레이크입니다. 근데 이게 두 개 다 나가진 않을 거예요. 둘 중에 어떤 게 나가는 게 좋을까요?
에스에프 하면 역시 이거죠.
블레이크한테는 이거요?
네.
그럼 노란색으로 보낼까요?
저 그럼 카메라 끄겠습니다.
<laughs> 왜요?
제 말을 의견을 무시할 거면. 잠깐만요. 걔 어떻게 생겼어요? 스타일을 봐야 돼요.
블레이크는 이렇게 생겼어요.
아, 파란색이네.
파란색인가요?
네, 진짜. 파란색이요.
파란색이요?
네.
다 왔어요?
네.
그럼 파란색으로 보내주죠, 그러면. 데이지를 되게 좋아해요, 블레이크는. 그래서 이걸 달라고 하는데 요거는 지금 품절이기 때문에 안 나가고요.
대장.
이제는 다른 애 걸 이제 막바로 나가는 걸 이제 준비할 건데요. 막바 친구들은 좀 사이즈가 커요. 막바 친구들은 또 이 라보로스 모자를 좋아해요. 이 친구들이 낮은 모자를 많이 좋아해서 아, 지금 스케이터들은 이 옷에 아주 열광하고 있습니다. 스케이터.
저도 오늘 입- 입고 왔죠?
어허, 어허. 이 색깔이 이뻐요. 크림 색깔, 그죠?
아무튼 막바는 그 모르시는 분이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막바라고 스페인에 엄청 유명한 스팟이 있습니다.
네, 그리고요. 네. 네.
인스타그램 계정도 있는데 그 막바스팟 계정이 있어요. 그럼 거기에 있는 스페인 스케이터들이 올린 영상이 있는데 다 잘 타요.
진짜 잘 타요.
일단 막바에 대한 설명 여기까지 하고, 그 막바에 타는 스케이터 중 한 명이죠.
네, 맞습니다. 막바 친구들이에요. 어쨌든 지금 막바 친구들 것도 지금 거의 다 끝나가고요.
친구들이에요? 친구 아니요?
네, 한 명이 아니에요. 막바는 지금 세 명 거 나가고 있어요. 막바 친구들 것도 이제 완료가 됐고, 다음은 dillz.
dillz Canadian이죠.
딜즈가 원했던 옷을 이제 준비를 해줘야 돼요. 이 친구는 좀 사이즈가 크더라고요.
아, 근데 스케이터는 무조건 엑스라지 입어야 돼요.
일단 사이즈가 있는 것부터 확인을 해줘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deedz. deedz 게 남아있습니다. deedz 걸 해줘야 돼요, 이제.
그때 엔조이 팀이 한국 왔을 때 라브로스에 두 번 정도 방문했죠.
네. 저는 그때 일본에 있어가지고 제가 디즈를 그때 못 만났거든요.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방문했을 때 만났어요. 홍대 여기 윗잔에서 찍을 때 제가 그때 밥 먹고 나왔는데 거기서 막 보드 소리가 들려서 갔더니 디즈가 타고 있는 거예요. 바로 그냥 What's up, deedz? 그랬더니 oh shit 이러면서 잠깐 얘기하고 저녁에 같이 술을 먹으려고 했는데 이 친구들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집에 갔더라고요.
약간
디즈도 이걸 골랐네요. 보시면 알겠지만 스케이터들은 이 티셔츠와 이 비니에 지금 열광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어, Damn.
디즈가 이걸 원했고요. 뭐.
전 이거 샀죠 예전에? 어? 사장님 잠깐만요.
네.
저한테 할 말 있으시지 않아요?
뭐요?
이거 마지막 상품이라고 저는 디피된 거 가져갔는데 왜?
아, 근데 하나 어디가 짱 박혀서 숨어 있더라고요.
아, 역시 라브로 사장님 이렇습니다.
네, 어쩌라고요? 기억 안 나세요? 모자는 디피 되는 걸 산다면서요. 그 영상 여기 클릭하시면 나오거든요. 여기 확인해보세요. 디즈는 진짜 짱이에요, 여러분. 와, 디즈는 진짜 디즈예요.
스타일 디즈네요.
딱.
한국 왔을 때 찍은 영상.
네.
좆되는 영상입니다. 얘 라인이에요, 라인.
안 멈추죠? 끝까지 가던데. 와, 이거 라브로스죠? 라브로스고요. 어, 윗잔.
와, 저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.
와우, 멋있어요. 어쨌든 이 친구가 디즈입니다.
네.
디즈야, 좀만 기다려라. 디즈야, 좀만 기다려. 네 옷이 간다. 어쨌든 저는 계속 마저 정리를 하고, 아, 그리고 이 친구가 진짜 한국에서 오지게 잘 타는 친구. <laughs> 손 모양이 아주 예술인 친구예요. 네, 어쨌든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보고 싶다.
아무튼 여기서 그만 찍고 다음에 우체국 보낼 때
그때 한번 다시 찍죠. 자, 티셔츠가 네 개, 셔츠가 다섯 개, 모자가, 어?
사장님 세 시 오픈인데 오늘 진짜 일찍 오셨네요.
그거 보내야 돼요, 오늘. 외국 skateboarder들 스폰 나가는 거 언제 오냐고 지금 디엠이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이거는?
네.
<laughs> 진짜 이건.
그 해외 그때 찍은 거 보내는 거 아니에요?
응, 맞아 맞아.
그러면 제가 찍을 수 없어요.
왜?
아, 어제 편집 다 했는데 또 편집해야 하잖아요, 그러면.
그 보내는 과정을 또 넣어야지. 너는 왜 이렇게 일하기 싫어해?
아, 이건 상도덕이 아닌 거죠, 사장님.
뭔 상도야? <laughs> 옛날에 그런 것도 있었잖아, 드라마에. 상도야 학교 가자?
아,
거기서 상도덕을 알려줬지. 왜?
아, 사장님 아니었으면.
<laughs> 와, 미친놈.
이게, 이게 막바예요?
아니요, 이게 지금 블레이크 샌프란시스코로 갑니다.
와우.
이제 여러분들은 그 엄청난 다운힐을 보실 수 있어요.
그래도 어쨌든 respect 하기 때문에.
내 머리 왜 이래?
아니 왜 자기 머리를 찍어요 갑자기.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포장을 해서, 아 이거 아, 이거 이거 지금 미국 가잖아? 천만 원 나올 것 같은데 이거. 아 블레이크 진짜 다음에는 <laughs> 진짜 택배비 네가 내라. <laughs> 이거 너무 힘들다 형. 오늘 이것도 나가야 되고 두 명 거 나가요 오늘. 그래서 이 두 명 거 오늘 나가고요. 막바랑 dillz 거는 그 친구들은 택배비를 자기가 내기 때문에 택배비가 들어오면 그때 저희가 보냅니다.
그러면 음,
오늘은 deedz랑 블레이크, 미국이랑 노르웨이로 나갑니다. 이게 맞는 주소가 맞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요. 간 김에 dillz 거랑 쟤네 것도 한번 무게 재보고 와야겠다.
주소는 다 확인하셨나요?
네, 방금 확인했고요. 와, 아, 저는 그러면 갔다 올게요.
네, 저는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. 모자이크 귀찮으니까 손으로 가리겠습니다.
하빈아! 하빈아! 아, 됐어. 유럽에 택배 못 나간대. 유럽 택배 못 나가고 캐나다도 나갈 수 있는 지역이 있고 못 나갈 수 있는 지역이 있어서 우편번호를 자기네한테 달래. 그럼 확인해 주겠대. deedz 거 오늘 보내려는데 못 갔고, macba 스페인이니까 못 가고, 지금 dillz도 캐나다인데 우편번호에 따라서 갈 수 있는 지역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대.
막바.
큰일 났다.
음.
어쨌든 지금 블레이크는 갔어. You so lucky, Blake. 전화 오죠? 우체국에서 온다. 네.
티에이치인데 어디냐? 어, 여기 안 되겠다. 보니까 에이피는 저쪽 밴쿠버로 가거든.
네.
근데 잠깐만요.
네네.
캘거리가 어, 밴쿠버로 가요. 안 돼요. 응.
아, 안 가는구나.
이쪽.
풀리면은 유럽이랑 이쪽 혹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응, 응.
그러면 그때? 네, 알겠습니다.
알겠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네, 네.
네. dillz, deedz, 그리고 macba 친구들 미안하다. 형이 능력이 안 된다. 이 옷을 그냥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뿌리죠.
한국, 네. 잠깐만요. 한국의 deedz, 한국의 dillz, 한국의 macba 친구들이 다 저한테 있습니다.
네. 네. 누구한테 있다고요? 네 몸 안에요?
네, 제 안에. 네.
그래서 그렇게 뚱...
마지막으로 사연의 기분.
좀 솔직히 말하면은 다행이다. <laughs> 이거 아니고 아니 아니야.
자, 네, 이 자리에
야, 지금 웃기려고 한 거잖아요.
이 자리에 다행이다 갑니다.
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따당따.
안 찍고 있죠?